다음 총선에서 민주당이 원하는 선전선동을 할 수 하기 좋게 시점을 특정해서 만들어진 악법입니다. 직접 수사를 받고 있는 당사자가 마치 쇼핑하듯이 자기 입맛대로 수사기관을 선택할 수 있는 나라는 제가 알기로는 적어도 민주법치국가 중에는 없습니다.
이해충돌이라는 단어를 꺼내든 것에 대해서 놀랍습니다. 대장동 특검이야말로 자기 당 대표를 보호하기 위한 목적의 방탄특검입니다.
정당한 범죄 수사를 하는 쪽이 아니라 범죄를 비호하는 쪽이 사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러한 대규모 비리 혐의 정점은 이 의원이고 이 의원이 빠지면 성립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구조입니다. 중대범죄 혐의가 많은 중대범죄 혐의자이지 잡범이 아닙니다. 이 대표님 말씀처럼 다 조작이고 증거 하나도 없다면 대한민국 판사 누구라도 백 퍼센트 영장을 발부하지 않을 겁니다.
이제는 상대를 죽여 없애는 그런 전쟁이 아니라 국민과 국가를 위해 누가 더 많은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지를 경쟁하는 진정한 의미의 정치로 되돌아가기를 바랍니다.
구속영장 결정은 범죄 수사를 위한 중간 과정일 뿐이고 그 내용이 죄가 없다는 내용이 아닙니다. 누구를 맹종한 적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. 누구를 맹종한 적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. 누구를 맹종한 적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. 대통령실에서 전향적인 어떤 어, 설명을 하신 것으로 보고 그 과정에서 당에서 도울 일이 있다면 착실하게 준비하겠다라는 말씀 정도 드리죠. 당대표가 일주일에 세 번, 네 번씩 중대범죄로 형사재판받는 초현실적인 민주당인데도 왜 우리 국민의힘이 압도하지 못하는지 함께 냉정하게 반성합시다.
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이 운동권 특권 세력과 개딸 전체주의 세력과 결탁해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나라 망치는 것 막아야 합니다.
윤석열 대통령의 검찰 특권 세력과 친윤 패권주의 세력과 결탁해서.
자기가 살기 위해서 나라 망치는 것 막아야 합니다.